전 독서법에도 계급이 있다고 생각해요. 초급 독서법 자체는 나쁜 게 아닐지 몰라도 이 초급 독서법 자체에만 평생 머무는 건 분명 잘못입니다. 스스로의 인생을 좀먹는 독서법이에요. 이 중급 독서는 최소 고전이나 양서들인 이 상급 단계의 책들에 어울리는 독서법이에요. 과학 분야의 고전, 이기적 유전자를 한번 생각해보죠. 유전자가 조종사, 그 유전자를 품고 있는 개체는 피조종 객체. 자, 그럼 여기서 이 논지에서 파생되는 존재론적 실체, 즉 이 논지의 의미와 의의는 뭘까요? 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앞으로 한동안은 쭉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이 무엇을 공부하는 곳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안내 및 가이드를 해드리는 차원에서 독서법에 관한 영상을 일종의 시리즈물로 올려드리겠다고요. 자, 오늘은 그 시리즈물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릴 독서법은 제가 나름대로 네이밍한 닉네임이 있는데요. 이른바 텍스트를 완전히 분석하고 해체시켜버리는 책 읽기 방법, 바로 anatomical 독서법입니다. 쉬운 말로 해부적 독서, 뭐 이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하고요. 자, 제가 저번에 우리 북클럽 설립 취지를 말씀드리는 영상에서 책에도 계급이 있다, 우리 북클럽은 그중 최상급 단계의 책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판 고전을 읽는 인문학 클래스다, 이런 얘기를 드렸죠. 자, 그와 비슷한 논리로서 전 독서법에도 계급이 있다고 생각해요. 독서법에도 층위와 결, 레벨 등이 다른 피라미드식 계층 구조가 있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바로 이 계급적 체계에 관한 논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독서법의 계급 구조는 아주 간단합니다. 초급, 중급, 고급. 일단 초급 단계에 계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책을 읽습니다. 특징이 두 가지인데요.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 안에 일정 분량을 읽어내야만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고요. 자기가 읽은 내용들의 정보들을 얼마나 많이, 얼마나 정확하게 기억하는지에 집착합니다. 좋게 말하면 디테일에 강한 재현적 독서고요. 나쁘게 표현하면 이 텍스트에 대한 확장적 사고, 뭐 비판, 문제 제기 등이 필요가 없는 맹신형 독서, 뭐 블라인드 리딩이죠. 눈먼 독서라는 의미예요. 자, 듣고 보니 뭔가 기시감이 들지 않나요? 우리가 학교에서 교과서를 읽을 때라든가 시험을 볼 때 시험지 텍스트를 읽는 방식 등이 전형적으로 딱 이런 케이스죠. 그래서 선생님이나 시험지가 우리에게 늘 이런 요구사항을 주죠. 주어진 시간 안에 본문을 읽으시오. 다음 내용 중 지문에 부합하는 내용은 혹은 부합하지 않는 내용은? 자, 이런 초급 독서법 자체가 나쁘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런 방법도 필요하긴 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학교를 다닐 때 이걸 잘 배워둬야 앞으로 중급 독서, 또 고급 독서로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독서가가 되고 싶다면 반드시 한 번은 거쳐야 할 필수 코스, 그게 바로 초급 독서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뭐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정보들을 어느 정도 잘 수용할 줄 알고 그걸 잘 재현할 줄도 알아야 텍스트에 대한 확장적 사고, 비판, 문제제기 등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세상의 모든 책이나 글들이 다 깊은 이해나 통찰을 필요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읽고 거기에 담긴 팩트들만 취해도 충분한 그런 정보성 위주의 책과 글들도 많죠. 자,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러한 텍스트들만 보나요? 절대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초급 독서법 자체는 나쁜 게 아닐지 몰라도 이 초급 독서법 자체에만 평생 머무는 건 분명 잘못입니다. 스스로의 인생을 좀먹는 독서법이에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중급 독서입니다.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독서법은 책을 분석하고 해체시키는 독서법이에요. 그래서 아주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해부가 필요합니다. 자, 왜 해부 작업이 필요하냐? 우리가 책의 내용을 완전히 이해하고 그로부터 깊은 통찰을 이끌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전 이 깊은 이해와 이 깊은 통찰이란 말을 합쳐서 좀 더 쉬운 말로 발견 그리고 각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뭘 발견하고 뭘 각성하는 걸까요? 자, 일단 발견이라는 뜻은 자기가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미처 몰랐던 이 책 저자의 논지, 즉 저자의 궁극적인 주장이 뭔지 이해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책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상급의 책들로서 고전이라든가 뭐 양서들이라면 그 발견에 대한 놀라움이 매우 크겠죠. 그래서 사실상 이 중급 독서는 최소 고전이나 양서들인 이 상급 단계의 책들에 어울리는 독서법이에요. 최하 계급의 책들로서 오락성 위주의 텍스트들, 하급 단계의 책으로서 정보성 위주의 텍스트들, 그리고 잘해야 중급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교과서나 문제지, 또 시험지 수준의 텍스트들, 이런 부류의 책들은 초급 독서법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게 더 궁합이 잘 맞고요. 이런 부류의 책들을 중급 독서법으로 읽는다? 우리 속담으로 치자면 개발의 편자죠. 격과 수준이 맞지 않는 일이란 의미예요. 심오한 논지를 담고 있는 책들은 그렇게 정해진 시간 안에 재빨리 읽어내기 힘듭니다. 사고가 숙성하는 시간, 즉 숙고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중급 독서법이 주로 고전과 양서들에 어울리는 거죠. 고전이나 양서는 시간 제한을 두고 분량을 정해 읽어나간다고 해도 그 심오한 뜻을 바로 캐치해내기가 힘들거든요. 나름 꽤 시간이 걸리는 이 분석, 해체, 해부를 통해야만 이 책이 소화가 됩니다. 여기서 소화가 된다는 건 이해가 되고 통찰도 생긴다는 말이죠. 그게 바로 중급 독서법에서 이루어지는 논지의 발견 단계입니다. 자, 논지의 발견 다음엔 각성의 단계입니다. 뭘 각성한다는 걸까요? 책 저자의 논지가 상징하는 의미, 의의를 각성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이 세계가 어떻게 구성되고 작동하는지 그 구조와 메커니즘 등에 대해서 이 책을 읽고 깨닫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고전이나 양서들은 이 인간을 포함한 자연에 대해서 또는 각종 세계와 사물 등에 대해서 그 실체가 정확히 무엇인지 고심고심해서 파헤치려고 한 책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인문서든 사회과학서든 뭐 과학서든 심지어 문학이든 간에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기존의 위대한 작가들이 토판했던 그 존재론적 실체를 그들의 책을 보면서 각성해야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존재론적 실체가 그 책의 저자들이 상징하려고 했던 의미이자 의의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논지보다 몇 단계는 더 높은 차원의 메시지죠. 바로 이 고차원의 메시지까지 캐칭하는 게 중급 독서법의 끝입니다. 자, 이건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볼게요. 과학 분야의 고전, 이기적 유전자를 한번 생각해보죠. 책의 논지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는 모두 유전자 운반기계다. 유전자가 조종사, 그 유전자를 품고 있는 개체는 피조종 객체. 이런 뜻이죠. 자, 그럼 여기서 이 논지에서 파생되는 존재론적 실체, 즉 이 논지의 의미와 의의는 뭘까요? 엄청 다양하겠죠. 일단 뭐 겉으로는 이타적으로 보이는 행태들도 기실, 실리를 추구하려는 생물학적 기제에서 비롯된다는 개념에 착안하며 현상과 원인 간의 역설적 관계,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메타컨셉화할 수 있고요. 또는 뭐 마치 프로이트가 말한 무의식과 의식의 관계처럼 보이지 않는 것들의 보이는 것에 대한 지배, 아니면 가시적인 원인만 감각해왔던 인간 인식 능력에 대한 한계론, 이렇게도 개념화할 수 있죠. 또 아니면 뭐 인문학, 사회과학 연구에도 그 필요성이 제기되는 과학적 환원주의, 이것도 가능합니다. 뭐 무궁무진하죠. 뭐가 됐든 다들 우리의 자연, 이 세계, 사물 등에 관한 구조적 실체 및 유의미한 메커니즘을 방증하는 메시지이자 그에 대한 독자 스스로의 각성이니까요. 쉽게 표현하면 깨달음인 거죠. 전에 없던 깨달음. 자, 제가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리고 싶은 독서법이 뭔지 조금 명확해지셨나요? 자, 오늘 영상 내용에서 이 anatomical 독서, 즉 중급 독서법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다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보다 섬세하고 세부적인 스킬과 이 방법론들이 좀 많아요. 목차 분석법, 뭐 챕터 해체법, 키워드, key sentence 해부법, 뭐 등등등 how to에 관한 저만의 독서법 이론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조만간 한 유월쯤일 것 같아요. 새로운 클래스로서 뇌과학 공부법 대학을 시작할 예정인데요. 이 공부법 대학은 기존의 북클럽이나 메타컨셉 클래스처럼 월별로 수강생분들을 모집하는 것과는 다르게 일 년이라는 큰 기간 단위로 수강생분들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한 이 중급 독서법의 자세한 노하우와 실천법들에 대해서는요, 바로 그 뇌과학 공부법 대학을 통해 강의도 해드리고 매뉴얼 교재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 예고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셨겠죠? 오늘 제가 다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 하나가 또 있다는 걸요. 고급 독서법. 이것까진 제가 오늘 말씀드리진 않았죠. 자, 그래서 다음 영상에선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이 최종 목표로서 추구하고자 하는 속칭 끝판왕 독서법, 바로 이 고급 독서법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줄 요약.
고전이나 양서를 잘 읽기 위해서는 중급 독서법이 필요하다. 중급 독서법은 완전히 이해하고 소화하기 위해서 책을 공격적으로 해부하는 식의 책 읽기다. 그 해부의 끝은 두 가지, 논지의 발견과 그 의미에 대한 각성이다. 자, 우리 언어의 정원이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은요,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 드릴 텐데요. 바로 이 고정 댓글에 적힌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바로가기 링크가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가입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직통 링크를 클릭하면 강의 신청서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 점이 바로 지금까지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었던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과 달라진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채널 안에서 가입 버튼을 누르고 멤버십 가입을 했었죠. 이제는 바로 이 구글 문서에 수강 신청서를 제출해주는 방식으로 멤버십 가입 방법이 바뀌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인 비용과 인문학 북클럽의 초대 링크를 받아 입장하시는 방식 등도 전부 우리 상담사분들이 강의 신청서 양식에 아주 꼼꼼하게 미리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이십사 시간 언제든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에 새로워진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모든 콘텐츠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새로워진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의 가입 방법. 지금 이 영상 밑에 달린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기존의 유튜브 채널 안에서가 아니라 새로운 구글 클래스룸에서 북클럽이 운영될 때 또 하나의 특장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달에 가입하신 해당 월별 자료들 일체를요, 개인적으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네 시간 북미팅 생방 강연 영상까지도요. 자, 우리 언어의 정원이 새롭게 론칭하는 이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은요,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드릴 텐데요. 바로 이 링크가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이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상담사분들의 안내를 받아 우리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 점이 바로 현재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고 있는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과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수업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다르다는 의미죠. 또 구체적인 비용과 구글 클래스룸 이용 방식 등도 우리 상담사분들이 구글 문서에 강의 신청서 양식으로 미리 꼼꼼하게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이십사 시간 언제든 편하실 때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로 상담을 신청하시면 우리 상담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그 강의 신청서 양식을 링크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난 그냥 상담 따윈 귀찮다, 난 그냥 바로 가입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아예 여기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서 강의 신청서 양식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직통 링크도 함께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 가입법. 일단 첫째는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로 강의 신청서 작성하기, 또는 그냥 바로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